오늘 공개하는 영상의 내용은 1976년 이란의 수도인 테헤란 상공에 거대한 UFO가 출현하면서 공군 당국이 이를 조사하고자 공군 전투기를 출격하여 추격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사건의 상황 전개를 소개합니다. 이 사건은 1980년 3월 국내에서 일어난 한국 공군의 팬텀기 두 대가 UFO를 추격한 사건과 매우 유사하며 센터 채널에서도 5년 전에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이란 상공에서 발생한 UFO 사건은 여러 차례 보고되었으나 그중 가장 잘 알려진 유명했던 사건은 1976년 9월 19일 새벽 시간대에 발생한 테헤란 상공에 출현한 UFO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란 공군 조종사 4명과 관제탑 직원들이 직접 UFO와 조우하면서 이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사건의 초기 보고는 사건 당일 미 합참에도 전달되었으며 또한 백악관, 국무장관, 국가안보국, 중앙정보국, 공군 및 육군 참모총장, 해군작전사령관, 유럽 방공사령부, 유럽주둔 미군사령관, 유럽주둔 미공군사령관, 중동주둔 미 해군사령관이 포함된 배포 명단이 담긴 DIA 보고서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건 발생 당시 어떤 상황이 전개되었는지 당시 테헤란 주재 미국 대사관 국방부관 보고서와 기밀 해제된 DIA 문서 및 당시 UFO를 추격했던 조종사인 자파리 소령과 나제리 중위의 증언 내용을 여러 자료에 기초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1976년 9월 19일 새벽 12시 30분경이었습니다. 이란 공군의 지휘본부에 테헤란 근교의 셰미란 지역에 거주하는 시민들로부터 하늘의 별보다 크고 밝게 빛나는 이상한 물체를 목격했다는 네 통의 전화가 걸려오게 됩니다. 처음에는 별이나 헬기로 치부되었으나 신고 건수가 점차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공군 지휘본부의 조회 결과 그 시각 근처 상공에는 헬리콥터가 비행하지 않았습니다. 지휘본부에서는 작전부사령관인 유세피에게 연락을 취했고 그는 메라바드 관측소에서 하늘에 떠있는 별과 비슷하지만 그보다 밝고 큰 물체가 떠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메라바드 공군기지 관제탑 내부에서 찍은 레이더 판독 결과 물체가 적어도 보잉 707 크기 정도로 짐작되었습니다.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당시 공군사령부의 책임자이던 유세피 장군은 물체의 정체를 파악하고자 곧바로 긴급 출격 임무를 승인했습니다. 지시에 따라 이란 공군 F-4 팬텀 전투기는 미식별 비행물체와 교전하여 그것이 무엇인지 확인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어 테헤란 외곽에 위치한 사로키 공군기지에 대기 중인 F-4기를 출격시키게 됩니다. 새벽 1시 30분경 첫 번째 F-4 팬텀 전투기에는 경험이 풍부한 조종사인 야디 나제리 중위가 뒷좌석에는 무기 담당 장교가 탑승하여 테헤란 북쪽 40마일 지점으로 출격했습니다. F-4 전투기는 23,000피트 고도에서 UFO를 추적하여 마하일에 접근했습니다. 미확인 물체는 매우 밝게 빛나고 있었기 때문에 선두 조종사는 75마일 앞에서 밝은 물체를 분명히 보았다고 보고했습니다. 초기 보고에는 크고 밝은 빛을 내는 물체가 테헤란 상공에 나타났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의 실제 무전 보고는 이란 밖에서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F-4기는 빠르게 접근했지만 UFO에서 10마일 이내로 접근했을 때 전투기 계기판과 통신장치가 모두 두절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의 무기 체계도 잠기고 맙니다. 마치 무언가가 전투기 시스템을 무력화시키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F-4기가 더 이상 미확인 물체의 위협이 되지 않을 만큼 충분히 거리가 멀어지자 계기판과 통신수단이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했습니다. 그는 모든 계기장치와 통신이 먹통되는 현상을 겪게 된 후 이를 지상에 보고하게 됩니다. F-4기 조종사는 치명적인 오작동으로 인해 괴 비행물체의 접근을 포기하고 기지로 귀환하라는 지시에 따라 사로키 공항 쪽으로 기수를 돌려 회항하게 됩니다. 나제리 중위는 당시 소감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UFO를 봤습니다. 저는 그것을 격추할 준비를 하려고 했어요. 이 물체가 그렇게 빠르게 날아가는 것을 보고 저는 이것이 헬리콥터가 아니고 항공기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공군 사령부의 책임자이던 유세피 장군은 훗날 인터뷰에서 회고하길 통신이 끊겼고 조종사들로부터 아무 소식도 없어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너무나 무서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세피 장군은 임무를 재개하기 위해 두 번째 전투기 출격을 지시하게 됩니다. 새벽 1시 40분경 10분 후 두 번째 F-4 전투기가 출격합니다. 이번엔 수년간의 전투 경험을 가진 이란 공군의 편대장인 파비즈 자파리 소령이 조종사로 투입되고 무기 담당관인 잘랄 다미리안 중위가 비행기 뒷좌석에 앉아 레이더와 다른 기기들을 전담했습니다. 정예요원인 두 사람은 두 번째 F-4 팬텀2에 탑승하여 미확인 물체를 추격하러 출격하게 됩니다. 자파리 소령은 지상관제소에 연락을 취해 레이더에 포착된 물체가 있는지 확인을 했는데 관제소에서는 레이더가 고장나 작동이 되지 않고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부조종사인 다마리안 중위가 30도 좌측 25마일 거리에서 레이더에 미확인 물체가 포착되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레이더 화면에 포착된 물체는 보잉 707 기종의 공중급유 비행기 정도의 크기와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는 그들이 707 기종을 사용하는 급유 훈련을 해봤기 때문이었습니다. 물체가 굉장히 밝게 빛나고 있었기 때문에 육안으로는 물체의 명확한 외관을 볼 수는 없었습니다. UFO에서 방출되는 빛은 직사각형 패턴으로 배열된 마치 점멸하는 스트로브 조명을 방출했으며 차례대로 방출되는 청색, 녹색, 적색, 황색의 불빛을 강력하게 뿜어내고 있었고 빛의 점멸 속도가 빨랐기 때문에 조종사는 동시에 모든 색상이 보이는 것처럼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의 보고서는 특히 파란색 조명은 미군 항공기에서 허용되지 않는다고 명시하여 물체의 미확인성을 강조했습니다. 그 물체는 12시 상방에서 F-4 팬텀기의 시속 240km의 속도로 접근했으며 25마일의 거리에 이르기까지 스크린에서도 보일 만큼 속도를 충분히 늦추어 마침내 27마일에 이르자 정지했습니다. UFO와 F-4기는 한동안 테헤란 남쪽 상공에 떠 있었습니다. 다음 제2부에서는 UFO와의 교전 과정에서 일어난 긴박했던 상황과 괴물체가 낙하 착륙한 지점의 조사, 미 정보당국의 조사 착수, 회의론자의 주장 및 센터의 견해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제2부에서 다시 뵙겠습니다.